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이번에 산적굴 패치로 인해 가지고 많은 분들께서 신수를 어떻게 찍어야 되는지 말씀이 많으세요. 거기다가 특히나 요즘에는 4신수를 찍어야 되는 거 아니냐, 언제부터 그렇게 해야 되는가, 그렇게 질문이 많으셔가지고 한번 정리하고자 합니다. 지금 현재는 1신수를 레벨을 100레벨 가까이 찍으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지, 그 다음에 1신수를 다 찍게 되면 2신수를 찍어야 되든지 아니면 다른 방식으로 진행을 해야 되는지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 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신수를 찍는 방법, 1신수로 해야 되는가 4신수로 해야 되는가. 지금 여기서 말씀을 드리는 거는 옛날에 뭐 29, 5, 1, 1 이런 식이 아니라 내가 레벨업을 한 후에 찍어야 될 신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된 이유가 뭐냐면 산적굴이 현재 거의 최종입니다. 레벨이 산적굴에서도 지금 페널티를 얻으시는 분들이 많으시고 그 산적굴에서 중요한 아이템들이 많이 나와요. 거기다 왕릉 자체는 지금 사냥이 거의 불가능하고요. 승급 재료 및 도안을 얻는 게 중요하고, 특히나 서쪽에서 얻을 수 있는 무기를 통해 가지고 예리한 금강 무기를 얻는 거, 승급 스킬을 레벨업을 올리기 위해서는 달빛 물결이라는 재료가 필요합니다. 근데 정말로 드랍이 잘 되지가 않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유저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주워서 사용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달빛 물결을 얻어야 되는데 페널티가 적용이 되게 되면 상당히 힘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페널티가 얻을 때 경험치 페널티뿐만이 아니라 드랍 페널티가 얻는 거는 어느 정도는 우리가 체감을 해봤어요. 옛날에 공글 흔한 놀이기로 이제 페널티를 얻었을 때는 드랍이 조금 적게 되는 것까지 확인을 해봤었기 때문에 이제 페널티는 최대한 덜 얻는 게 좋지 않을까. 왜냐하면 도안도 도안이고 기술의 승급을 위해서 달빛 물결을 얻기 위해서 이렇게 페널티를 적게 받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페널티가 혹 원숭이의 사냥을 많이 하시잖아요. 163이 되면 이제 19%, 173이 되면 39%, 산적 같은 경우에는 186, 196에 39%, 산적굴 2층 같은 경우는 206을 달성하게 되면 19%, 그리고 산적굴 2층에 해당이 되면 39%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냥 페널티를 얻는 것 자체가 손해이니까 레벨업을 최대한 늦게 하는 게 좋다라는 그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희한한 게임입니다. 왜냐하면 다른 게임 같은 경우에는 레벨이 높은 사람들이 새로운 사냥터 가가지고 거기서 또 이득을 얻으면 되는데 지금 유저의 레벨업 속도를 게임이 감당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네 번째 신수를 찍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 네 번째 신수에 강화를 하려고 하면 10억경이 8개가 필요하거든요. 근데 이제 네 번째 신수를 찍게 되면 만약에 1레벨에서 2레벨로 간다라고 하면 128개가 들잖아요. 조금 더 체마에 대해서는 그렇게 효율적이지는 않지만 레벨업을 최대한 늦게 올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말씀하실 수 있는 게 뭐냐면 체마가 당연히 이제 2신수나 3신수를 찍는 거에 비해서 손해가 발생을 하잖아요. 그러면 체마에 손해보기 때문에 이거는 안 좋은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이게 또 이번 업데이트랑 맞물려가지고 금강무기에 대한 파괴력 때문에 데미지가 크게 갈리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는 체마에 의해 가지고 데미지가 크게 갈리는 상황이 아니라 레벨과 파괴력 이 두 부분에 대해서 좀 차이가 발생을 하는 상황이고요. 특히나 금강무기, 예리한 금강무기를 끼게 되면 거기서 차이가 정말로 크게 발생되는 상황이에요. 이제는 사신수를 찍는 게 나쁘지 않다라는 것까지는 여러분들 이해를 하셨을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레벨이 얼마인데 지금 찍어야 되나요? 안 찍어야 되나요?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제가 두 가지 전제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금강 이상의 무기가 있는 경우에, 금강 이상의 무기가 있어가지고 내가 플레이함에 있어가지고 불편함이 전혀 없다. 사냥 속도도 어느 정도 빨리 나오고 도안 작업이나 물결 파밍에 있어가지고 손해를 보지 않는다라고 하시면 그냥 그때부터 그냥 사신수 찍으시면 돼요. 이거는 레벨이랑 상관이 없습니다. 내가 산적구 2층을 올라갈 수 있는 레벨이라고 하고 내가 무기가 아주 좋아가지고 상관이 없이 플레이가 가능하다. 그러면 그냥 이제 사신수 바로 올리시면 돼요. 왜냐하면 그만큼 페널티를 받지 않고 산적굴에서 오래 파밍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는 금강 이상의 무기를 파밍을 해야 되는 경우. 그리고 이 부분은 두 가지로 갈리게 됩니다. 내가 스펙이 조금 부족하거나 레벨이 부족해가지고 기차팟을 해가지고 이제 도안 파밍을 해야 되는 경우, 그럴 때도 여러분들이 데미지가 낮게 된다라고 하면 도사를 제외하고, 도사 같은 경우에는 힐을 통해가지고 힐 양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 내가 도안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3명의 격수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를 많이 준 사람이 가져가게 돼 있어요. 그리고 1대1 팟, 당연히 이제 4명이 파밍을 하는 것보다 2명이 파밍하는 게 내가 도안을 얻을 수 있는 확률, 거기다가 이제 재료를 얻을 수 있는 확률이 더 높겠죠. 이 부분이 여러분들이 스펙이 올라가게 되면 진행을 하셔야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1대1 팟에서 진행을 하려고 하면 조금은 이 기차팟보다는 스펙이 많이 높아져야 됩니다. 데미지도 높아져야 되고 방어력도 어느 정도 높아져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게 돼요. 이 두 가지 전부 다 딜러의 경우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데미지가 높아야 되는 상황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1대1이든 기차팟이든 도사는 힐을 많이 주면 자기가 가져가요. 그러면 내가 몇 레벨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레벨을 올려야 될까? 이 부분이 여기에 있습니다. 165렙부터는 산적굴 1층의 데미지 증가해요. 185렙부터는 산적굴 2층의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내 정보에 보시게 되면 이게 방어 관통이라는 수치가 있고 일정 이상 레벨이 올라가게 되면 무장도를 무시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레벨을 올리게 되면 데미지가 세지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하는 것은 어차피 산적굴 1층은 예리한 파천비도가 뜨지 않는다라고 하면 최대한 빨리 산적굴 2층에 들어가는 게 중요하고, 금강무기가 없을 때에는 레벨만으로도 어떻게 내가 이제 파밍의 속도를 올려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185렙까지 레벨업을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195를 말씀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는데 어차피 우리가 파밍을 하다 보면 165를 많이 가게 돼 있어요. 195는 저 역시도 쉽게 가지 못하는 상황이고요. 어느 정도 165를 조금 오래 도신 이후에 변화 장비를 맞추시고 무기도 어느 정도 이상 올라가신 이후에 레벨이 올라간 이후에 그 다음에 어려움에 도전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물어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어떻게 그러면 185를 찍어야 될지. 최대한 지금 첫 번째 경우를 말씀드렸습니다. 내가 사냥이 괜찮으면 그냥 4신수를 찍으시면 되고요. 아닌 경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최대한 185는 빨리 찍어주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2층 사냥을 빨리 가야 되기 때문에. 내가 185를 1신수를 찍고 나서 그냥 4신수를 찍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말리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조금 더 효율이 좋은 게 뭐냐면 이 5레벨까지는 185가 되기 전에 찍혀 있으면 좋아요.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1신수 레벨이 70이야. 그리고 2신수가 5렙이야. 그리고 3신수가 1, 4신수가 1이면 176렙이 되겠죠. 이런 상황에서 내가 185로 어떻게 찍냐? 1신수를 75를 찍습니다. 2신수는 그대로, 3신수는 그대로, 그리고 네 번째 신수를 5레벨을 찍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75, 5, 1, 5, 185렙을 찍게 되죠. 이게 어떤 점이 달라지냐면 185를 찍고 나서 내가 레벨업에 필요한 업경의 개수가 달라집니다. 만약에 이제 5레벨을 찍지 않았다라고 가정하면 1레벨에 필요한 개수가 128개예요. 5레벨을 찍고 레벨업에 필요한 개수는 224개입니다. 요렇게 차이가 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상 여러분들이 조금 더 레벨업을 늦출 수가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말씀하실 겁니다. 그러면 4신수를 그냥 20레벨 찍고 그때부터 하면 되지 않냐? 다시 한번 말씀드렸지만 185까지는 빠르게 찍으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느 정도는 속도를 맞춰가야 되니까요. 왜냐하면 다음 컨텐츠도 나오고 그 다음 컨텐츠도 나오니까. 아직까지도 직장에서 게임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150레벨 정도 찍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상관이 없이 어느 정도까지는 1신수를 통해서 레벨업을 확보를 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이후에는 솔직히 새로운 지역과 던전이 나오지 않는 이상 최대한 레벨업을 안 하면 좋아요. 레벨업을 해서 좋을 게 없습니다. 그냥 무기만 예리한 금강이 뜨면 모든 컨텐츠를 거의 다 할 수가 있어요. 당연히 PVP에서는 레벨이 높은 게 좋긴 하지만 지금은 PVP가 그렇게 강조가 되지 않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냥에 있어서는 185렙 이후에 내가 페널티를 얻을 때까지, 내가 산적구 2층에서 페널티를 얻을 때까지는 최대한 늦게 레벨업을 하면 좋습니다. 이 모든 게 체마에 의해 가지고 데미지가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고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치는 게 파괴력 때문에 그래요. 만약에 이제 다음 컨텐츠가 나온다라고 하면 이제 레벨업을 그때부터 이제 1신수든 2신수든 빠르게 찍으시면 되기 때문에 지금 최대한 이득을 얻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구조 자체가 조금 비정상적이긴 해요. 뭐 지금 현재 바람의 나라 연에서 정상적인 게 드물긴 하지만 이런 레벨업을 하면 손해를 본다. 최대한 레벨업을 늦게 하면 좋다. 이게 오히려 이상한 상황이잖아요. 최대한 체마에 대한 효율을 높인 상태에서 레벨업을 빨리 하는 게 보통 구조의 RPG 게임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렇지 않은 상황이고요. 그러면 어떤 분들이 말씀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소환수 안 끼고 사냥하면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따지면 그냥 내가 205레벨을 그냥 빠르게 찍어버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냥 억경을 투자를 안 해버리면 똑같아요. 이 방법은 억경을 버는 와중에 내가 나중에 신수레벨 300레벨 찍게 되면 4신수를 올려야 되는 때가 있잖아요. 어차피 그때는 올리니까 억경에 대해서는 최대한 손실을 보지 않는 상황에서 그나마 레벨업을 천천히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또 이렇게 하게 되면 좋은 점이 또 있긴 있어요. 왜냐하면 신수 초기화가 나온다라고 말을 했잖아요. 지금 상황 자체가 뭐냐면 1신수나 4신수가 100호이면 좋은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이제 계속적으로 4신수를 찍게 될 거니까. 아니고서는 1신수를 그냥 빠르게 100렙 정도는 찍으실 분들은 이득을 얻을 수가 있으니까. 신수 초기화권이 나온다라고 말을 했었고요. 그렇게 됐을 때에는 최대한 레벨업을 늦춘 상태에서 억경을 쌓는 게 오히려 이득인 상황이죠. 거기다 한 가지 더 뭐가 있냐면 체마 비율은 여러분들 이게 찍으면 찍을수록 내려가요. 강화당 체마 증가치가 낮아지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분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느 정도로 분배를 하시게 되면 내가 이 신수를 찍을 때만큼은 조금 더 효율 좋게 할 수가 있다. 왜냐하면 지금 여기서 억경을 이용을 해가지고 30을 찍는 것보다는 내가 여기다 몰빵을 해서 강화당 마력 수치가 25가 된다고 가정을 해요. 그러면 그렇게 찍는 것보다는 여기서 한번 찍어주는 게 더 나으니까. 그래서 이거는 반반씩 찍어주시는 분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렇게 사신수를 어떻게 찍어야 되는가, 몇 렙부터 찍어야 되는가, 어떻게 찍어야 되는가 말씀드렸습니다.